경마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오일 일요 경마입니다. 부산 여섯 개, 서울 열한 개 경주가 펼쳐지는 경마일입니다. 자, 김성곤의 승부 경주부터 공지를 하겠습니다. 빠르게 일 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지정을 했고요. 사 경주를 첫 번째 메인, 칠 경주를 두 번째 메인, 마지막 경주를 배당 승부처로 지정을 했고요. 자, 부산교차 이 경주를 최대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해당 경주에 가서 자세히 풀어드리겠고요. 자, 일 경주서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경주 국산 육군, 아, 천 미터 아홉 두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아, 제가 빠르게 일 경주를 좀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지정을 했어요. 이유는 쌍에 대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아, 직전 경주 철저하게 아껴놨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경주라도 너무 아깝다. 하이라이트 승부처 지정을 했습니다. 자, 먹을 수 있는 경주기 때문에 자신있게 좀 붙어보겠습니다. 자, 오전장 열 시 사십오 분에 발출을 합니다. 자, 가족 여러분들, 저를 믿고 한번 강하게 한번 때리세요. 자, 이번 경주 일 경주를 깔끔하게 먹고 출발을 한다면은 일 호 경마 편안하게 즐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일 경주 현장에서 깔끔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국산오군 천 미터 열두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아, 이 번마 탱고타임, 삼 번마 거몽, 십 번마 블루대전이 승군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번마 탱고타임과 십 번마 블루대자연, 여기에 삼 번마 거몽까지 더 보여줄 걸음을 갖고 있는 마필들인데요. 자, 일단 삼 번마 거몽은 지금 삼십 주의 공백을 갖고, 아, 직전 대비 더 좋아진 모습은 없어요. 아직까지 회복이 덜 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지켜봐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번마 탱고타임과 십 번마 블루데저는 확실히 좀 좋아졌습니다. 보여줄 걸음도 있고 뭐 단거리 천 미터 적정거리를 만났기 때문에 두 마리의 마필을 봐야 되는 마필들이고요. 자, 제가 강하게 좀 노리고 있는 마필은 사 번마 베스트 이펙트란 마필이에요. 자, 박병윤이가 기승을 했는데 요거 십사 전을 치른 마필인데 지난 경주 유월 십, 유월 일일 경주 때부터 좋아지는 걸음을 좀 보였던 마필이에요. 아, 지난 경주도 아, 추입 전개를 펼치면서 아쉽게 사착을 났는데, 자, 이번에는 확실히 마필이 좀 차분해진 걸음이다. 직전에는 좀 훈련하기가 까다로운 마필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는 조교자의 수능을 좀 하면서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 번마 베스트 이펙트를 강력한 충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 번마 탱고타임과 십 번마 블루데자여 이두의 마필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천 미터지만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은 육 번마 최고 비상입니다. 방춘식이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상당히 좋아졌어요. 이십 전을 치른 마필인데 라스트 한 번에 쓸 수 있는 마필이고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육 번마 최고 비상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삼경주 국산학원 천삼백 미터입니다. 열두 마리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어, 오 번마 청수 피기어와 사 번마 그레이트 큐가 어, 현장 가면 최고의 인기를 좀 모은 마필들이죠. 여기에 뭐 팔 번마 솔개바람도 승군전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어, 직전 경주 최적 전개를 펼쳤던 마필이기 때문에 큰 메리트는 없고요. 자, 사 번, 오 번 두 마리의 마필이 좀 많은 인기를 좀 모을 마필들인데, 자, 개인적으로 두 마리의 마필 다 지금 저는 뭐 강하게 뭐 쌍까지 보고 있지는 않고요. 훈련 내용은 이상이 없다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외곽에 있는 십이 번마 광폭주행이란 마필을 쌍으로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직전 경주는 최범현 기수가 한 게 없는 마필이에요. 천칠백 미터에. 자, 유월 삼십일 경주와 칠월 이십팔일 경주의 경주 내용과 장면을 보십시오. 판이하게 틀렸어요. 제가 유월 삼십일 경주도 광폭주행은 정확히 잡아냈던 마필이에요. 자, 이번 경주 대비해서 훈련 내용도 좋아졌기 때문에 열둘 광폭주행을 쌍으로 강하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사 번, 오 번 두 마리의 마필 뭐 인기를 모으겠지만은 개인적으로 좀 강하게 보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히려 육 번마 원더풀 마린과 칠 번마 인디언 에코가 상당히 좋아졌다. 육 번, 칠 번, 육 번, 칠 번 두 마리의 마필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다 추천을 드리면서 삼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국산오군 천칠백 미터 중거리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첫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일 번마 만석지기, 삼 번마 컬러즈킹, 육 번마 달라로 속보, 삼 대 마필이 승군전에 나서고 있고요. 어, 타 마필들 현군에서 자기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의 중거리 혼전 경주다. 뭐가 들어와도 배당의 메리트가 있죠. 자, 쌍으로 놓고 때리는 마필을 찾으셨습니까? 어렵죠. 그거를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이런 편성에서는 그냥 와야 되는 마필이고 <clears throat> 직전 경주는 기수 전개 아심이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직전 경주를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제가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말은 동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컨디션의 변화, 사람도 똑같아요. 자기 컨디션이 떨어지면은 모든 게 하기 싫은 거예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전 경주는 확실히 떨어져 있었고요. 자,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강훈련을 시켰습니다. 또한 뭐 맨날 하는 얘기지만 마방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승부를 본다는 거예요. 아니, 조교는 좋아졌어요. 근데 기수가 꼬랑지를 내리든지 조교사가 꼬랑지를 내립니다. 야, 편성이 너무 센 편성이다. 이런 내용이랍니다. 마필은 금요일까지 일요일 토요일까지도 좋았다가 밤사이에 밤사이 안녕이라고요. 별의별 일이 다 벌어집니다. 마방에서는. 자, 정확한 내용을 갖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깔끔한 적중으로 메인 승부처 한번 때려 드리겠습니다. 자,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일, 이 경주 국산오군 천 미터입니다. 열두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 자, 구 번마 비케이 빅터, 십 번마 원더풀 윙스, 여기에 오 번마 액턴 스테스까지 뭐 삼 대 마필이 어느 정도 좀 인기를 모을 것이고, 육 번마 레인보우 파크도 그렇고. 자, 개인적으로 저는 일 번마 타이틀 코트, 코드를 쌍으로 놓고 좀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물론 뭐 지난 경주 보여준 걸음이 없는 마필인데, 어, 직전 경주도 큰 외곽 전개를 펼치면서 경합을 펼쳤던 마필이에요. 자, 니차드가 안쪽 게이트를 받고 강하게 밀고 빠르게 선행까지 간다면 이거는 단거리 천 미터는 버틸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일 번마 타이틀 코드를 강하게 한번 쌍으로 놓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뭐 타 마필들, 후차권 마필들은 일 번마 타이틀 코드가 온다면 무조건 맞힐 수 있는 경주 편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일 번마 타이틀 코드를 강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울 오경주 국산 사군 천칠백 미터입니다. 아홉 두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마 나온칸이 연속 우승을 거두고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이고요. 자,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들이에요, 이번 경주도. 자, 구 번마 몬스터킨을 음, 강하게 좀 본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충마로 좀 놓고 공략을 하고 싶어요. 아, 오 번마 네이먼드, 일 번마 스토미, 뭐 이 번마 라온칸, 칠 번마 정상만세까지도 보여줄 거는 있는 마필이지만 구 번마 아, 몬스터킨은 지난 경주 김영근 기수의 좀 전개하심이 있는 마필이에요. 자, 이번에 조교승인가 조교보가 칼을 갈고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구 번마 몬스터킨을 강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일 번, 오 번, 오 번, 칠 번, 어, 삼, 사 대 마필 다 훈련 컨디션은 이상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어, 현장 과연 어떻게 나오느냐, 마필 컨디션 자체가 또 현장 예지 상태가 어떠냐, 아, 요게 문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 교체 이경, 어, 이경주 국산학원 천팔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부산 최대 메인 승부차입니다. 자, 강군전에 나서는 마필도 있고 승군전에 나서는 마필도 있는 장거리 혼전 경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믿음을 갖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쌍에 대한 믿음을 갖고 지난 경주 못 들어온 이유를 철, 정확히 알고 있는 마필 한두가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승부를 봅니다. 마방까지도 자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놓고 한번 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여섯 개 경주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경주입니다. 시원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서울 육경주 혼합사군 천칠백 미터입니다. 열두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 경주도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들의 접전 경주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어, 일 번마 슈퍼도끼, 오 번마 블루파이어, 십 번마 에모리 삭스, 일 호땐 일 호땐 삼 대 마필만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삼 대 마필이 직전 대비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 번마 슈퍼도끼, 오 번마 블루파이어, 십 번마 에머리삭스까지 일 호땐, 일 호땐 삼 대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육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삼 경주 혼합 사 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죠. 자, 요거는 제가 뭐 승부 경주로 좀 지정을 안 했지만은 현장 승부를 강하게 볼 수 있는 경주 편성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일단 시드니 망치나 자이언트 비츠, 뭐 김영관 조교사 마방 마필이 좀 이두가 지난 경주 보여준 걸음이 있기 때문에 최고 인기를 모으는 경주인데, 자, 요거 칠, 구 막건으로 쉽게 끝날 경주 같지는 않아요. 자, 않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현장 승부로 강하게 한번 붙겠습니다. 아, 칠 번, 구 번을 이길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출전을 했어요. 그만큼 자신이 있는 경주 조건이다. 편성상 와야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어, 그 마필을 놓고 한번 강하게 현장 승부부터 보겠습니다. 자, 칠 경주 이 등급 천육백 미터입니다. 여덟 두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김성곤의 두 번째 메인 승부처인데요. 자, 오 번마 청담진이와 칠 번마 엠제이 파워가 지난 경주 우승을 거두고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들이고, 어, 천육백 미터가 서울이 신설이 됐어요. 어, 신설이 돼서 자, 이번 주부터 이제 실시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제 말들이 천육백 미터 처, 처음 신설됐기 때문에 자, 발주대에 나와서 어떻게 전개를 펼치냐가 중요한 관건이고요. 자, 일단은 어, 청담진이나 골드마운틴이나 엠제이 파워, 어, 여기에 짱콩, 뭐 원더풀 챔피언, 스페셜 스톤, 흥복 드림, 뭐 안 될 마필이 없는 마필이네요. 경주네요. 안 될 마필 한두는 딱 있네요. 이 번마 최강고수 한두만 좀 못한 마필이고, 나머지 일곱 대의 마필이 고만고만한 능력을 지녔기 때문에 혼전 경주다. 자, 그런데 제가 직전 경주 잘라드렸던 마필이에요. 정확한 내용을 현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아니다. 우리가 다음에 나오면 무조건 한번 항구를 하자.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 지금 이번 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그만큼 자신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칠 경주 천육백 미터, 아, 처음 신설된 첫 경주예요. 뭐 강하게 한번 승부를 봐 드리겠습니다. 자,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사 경주 국산 삼 군 천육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고만고만한 능력을 지닌 마필들의 이번 경주도 혼전 경주다. 아, 지난 경주 승군전에 나서면서 아쉽게 무너진 십 번마 이기다. 자, 요거는 뭐 유현명이가 재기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점 오 킬로미터의 핸디가 올라갔고, 일단은 직전 경주는 제가 봐서는 이거 무조건 승부를 안 했던 마필이에요. 전혀 의지가 없어요. 스타트부터 라스트까지. 요거는 무조건 꼭 챙겨야 되는 마필이고요. 어, 좋아진 마필이 육 번마 대지 챔프란 마필인데, 자, 요거는 지금 마필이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끌고 가는 모습이, 어, 송경윤 기수가 직전하는 모습인데, 자, 마필이 뭐 재갈을 물고 쉽게 쉽게 끌고 가는 모습, 힘이 찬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육 번마 대지 챔프 눈여겨보셔야 되는 마필이고, 여기에 오 번마 블랙 에로와 어, 안쪽에, 아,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마 미스터 어플릿, 요게 승군전에 나서고 있지만 컨디션 자체는 기가 막힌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아, 미스터 어플릿이. 자, 블랙 에로우도 뭐 지난 경주에 선행을 나가서 좀 두 번의 경주 무너진 마필인데, 자, 이번 컨디션 자체는 직전보다는 좋아졌기 때문에 오, 육 대 열하나 사 대 마필만 추천을 드리면서 부산 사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아, 이 등급 천육백 미터 단출하게 여덟 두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마 다크플레이어, 여기에 칠 번마 이겨주마, 뭐 이두가 아무래도 현장 가면 박우른, 문세영, 뭐 최고 인기를 모을 마필들이죠. 일단 뭐 두 마리의 마필은 상당히 좋아요. 훈련 내용은 상당히 좋아요. 자, 훈련 컨디션이 가장 좋은 마필들이 일 번, 칠 번, 육 번 대주신까지 일, 육, 칠, 삼 대 마필이 가장 좋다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팔 번마 썬더블레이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십일 주의 공백이 있어요. 자, 그렇지만은 훈련 컨디션 자체는 상당히 좋다. 어, 뭐 주행검사 내용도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일 번, 육 번, 칠 번, 팔 번까지 사 대 마필은 현장 체크를 해야 되는 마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팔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기차 오 경주 국산오픈 천이백 미터 열세 마리가 출전하는 육성심사 합격 조기 출전마 특별경주입니다. 아, 서울도 구경주에 펼쳐지죠. 어, 서울도 구경주에 펼쳐지고요. 아, 부산 오경주에 연타로 펼쳐지는데, 자, 그만큼 육성목장에서 능력이 있는 마필들, 그런 마필들이에요. 경주 때도 지금 많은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자, 일단 오경, 서, 부산 오경주나 서울 구경주나 특별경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특별경주나 대상경주나 큰 경주는 능력대로 온다. 자, 그런데 이 두 개 경주는 지금 어린 마필들이에요. 이 세의 마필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자기 걸음이 나와주고 있지 다 보여준 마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혼전 경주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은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저의 눈에 더 보여줄 걸음이 있고 사이즈가 있어 보이는 마필, 또 훈련 컨디션 좋아진 마필, 이렇게 항상 추천을 드리면서 대상 경주니 특별 경주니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렸어요. 자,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다섯 대의 마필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서울이나 부산이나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교차 오경주 일 번마 닥터 카슨요. 자, 요거는 우리가 더 보여줄 걸음을 갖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사 번마 세이브 더 월드, 칠 번마 톱데이, 십삼 번마 스타오름. 여기 한 대 마필은요. 자, 요거는 좀 인기를 모으지 못할 마필 같아요. 육 번마 투투 페리어입니다. 자, 요거는 어느 정도 좀 인기를 모으지 못할 마필인데 일단은 훈련 내용이 좋아졌기 때문에 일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십삼 번 이렇게 오 대 마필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나머지 마필도 안 될 마필들은 아니에요. 자, 그렇지만 저의 눈에는 이런 마필들이 좋아 보인다. 뭐 저는 요 마필 안에서 쌍으로 놓고 승부를 볼 겁니다. 뭐 배당판이 어떻게 팔리든 바람이 불든 뭐라든 저는 어, 요 마필 안에서 강하게 승부를 봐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국산 오픈 천이백 미터 아홉 두가 출전하는 뭐 부산교차 오경주랑 똑같은 경주 편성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번 경주도 부산교차 경주 때 말씀을 드렸듯이 오 대 마필 추천드리면서 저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 번마 엘리트 레이디, 오 번마 롤러브레이드, 육 번마 케이엔누도, 팔 번마 최강팀, 구 번마 화이트퀸, 삼오육팔구, 삼오육팔구, 오 대 마필이 이번 경주에 출전한 마필 중에 그래도 더 보여줄 걸음을 갖고 있고 훈련 내용이 좋아진 마필들이다. 삼오육팔구 오 대 마필을 추천을 드리면서 구경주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육 경주 일 등급 천사백 미터 열한 두가 출전을 합니다. 자, 김영관 조교사 마방 일 번마 파인스트 워리어, 칠 번마 뉴욕망치 이 두가 지난 경주 우승 준우승을 거두고 최고의 인기를 모으는 편성이네요. 자, 근데 개인적으로 뭐 두 마리의 마필 깜빡이 맞건 불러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자, 오 번마 파샤와 십 번마 메이저 알파 이 두가 확실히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두의 마필 중 현장 강하게 나오는 마필을 쌍으로 복으로 놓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물론 일 번마 파이스트 워리어나 칠 번마 뉴욕망치가 뭐 나쁜 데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 번마 파샤나 십 번마 메이저 알파가 지난 경주 복귀를 보면 무조건 와야 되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또한 훈련 내용까지도 직전 대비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오 번, 십 번, 오 번, 십 번 두 마리의 마필 중 현장 예시 상태와 마방 강하게 나오는 마필을 놓고 강하게 때려 드리겠습니다. 자, 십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 천삼백 미터 아홉 두가 출전을 하고 있죠. 자, 일 번마 백상군주가 강군전, 이 번마 오케이데이, 사 번마 만마로마, 육 번마 사이먼킨, 팔 번마 대군파오가 승군전. 자, 여기에 또 칠 번마 대변화 지금 이 주 만에 출전을 하면서 또 거리 줄여서 천삼백에 출전을 했고요. 자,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들이 좀 출전을 했는데 일단은 사 번마 만마로마란 마필이 계속해서 지금 대상 경주에 출전하면서 이번엔 이동진 기수로 변경을 시키면서 승군전에 나서면서 핸디까지 사 킬로미터 빠져나왔어요. 뭐 현장 가면 좀 많은 인기를 좀 모을 마필인데 훈련 내용은 탄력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지만 강하게 뭐 쌍까지는 놓고 때리고 싶은 마음은 없다. 자, 여기 삼 번마 강화총각도 좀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이에요. 아, 철경이가 두 번 기승해서 준우승을 거뒀고 이번엔 문세영 기수로 변경을 했고 또 문세영 기수가 수요일날 또 훈련까지 담당을 했고 좋아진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삼 번마 강화총각 이것도 두 마리의 마필은 챙겨야 되는 마필이고, 자, 마필이 좋아진 마필들이 많아요. 오 번마 트라이썬더, 육 번마 사이먼킨, 뭐 칠 번마 대변하는 아직까지도 좋고요. 어, 팔 번마 대군파워도 승군전이지만 좋고요. 자, 과연 어떤 마필을 쌍으로 놓고 때리냐고 관건인데요. 아, 저는 뭐 오 번마 트라이썬더란 마필이 좀 현장에서 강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좀 강하게 한번 승부를 봐준다면은 저는 놓고 한번 승부를 볼 것이고요. 뭐 강하게 나오지 않고 뭐 편성이 너무 세다, 아직까지는 아니다라는 내용이라면은 강화총각과 만만어마 이두의 마필 중 한두를 쌍으로 놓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 번마 트라이썬더가 좀 현장에서 좀 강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삼 번, 사 번, 육 번, 칠, 팔 번까지 좋아진 걸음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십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십일 경주 일 등급 천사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배당 승부처입니다. 자, 제가 이번 경주 마지막 경주를 좀 배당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또한 쌍에 대한 좀 자신감이 있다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지난 경주 제가 이번 이 마필도 잘라드렸던 마필이에요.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았는데 제가 정확한 마방 내용과 마필 컨디션을 말씀을 드리면서 잘라드렸던 마필입니다. 잘라드렸던 마필. 자, 그런데 자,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강훈련을 시켜 나온다. 자, 일단 뭐 마방 내용이 지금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마방 내용이 강하게 나온다면 쌍으로 놓고 한번 이빠이 한번 승부를 볼게요. 자, 그렇지만 뭐 마방 내용이 좀, 아, 마필 컨디션이야. 아, 월요일까지 훈련이 좋았는데, 월화수, 목요일까지도 훈련이 좋았는데, 갑자기 마필이 좀 안 되어졌다. 이런 뭐 이런 내용이라면 뭐 시원하게 또 삭제를 할 것이고요. 자, 마지막 경주까지 제가 뭐 배당 승부로 지정한 만큼 가족 여러분들 퇴근하실 때 현금 찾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월 이십오일 일호 경마까지 모든 경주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승부 경주를 밑에 나가고 있고요. 자, 승부 경주가 아닌 경주라도 평경주라도 제가 가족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더 많이 공부해서 이길 수 있는 경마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남아있는 시간까지 더 열심히 공부해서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